재현이 형이 한 말은 다 거짓입니다. 오늘 일단 오늘 명단이 나와서 같이 소집돼 있던 형들 중에 명단, 최종 명단의 모든 형들이 일단 같이 못 가게 해서 되게 슬펐어요. 꼭 같이 갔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못 가게 돼서 더 가서 열심히 하고 더 좋은 성과 내고 싶고, 그 형들만이 아니라 같이 이 년 동안 해줬던 모든 형들, 소집 들었던 모든 형들과 그 같이 해주셨던 코치 스태프분들을 위해서라도 더 열심히 뛰어야 될 것 같아요. 꼭 그래서 좋은 성과 났으면 좋겠어요. 어, 우영이 형은 저랑 어렸을 때부터 알았어요. 그래서 제가 우영이 형이 얼마나 좋은 선수인지 알고 얼마나 또 팀에 엄청 도움이 많이 될 거라는 거를 알고 있지만, 저와 우영이 형의 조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모두 경기 뛸 수 있는 모든 한 팀이 돼가지고 모든 형들과 조합이 잘 맞아야지 월드컵 우승할 수 있고, 그게 저희의 목표고, 그러니까 뭐 따로 조합 그런 건 없고 꼭 다 같이 여기 스물한 명 가고 코치 스태프들도 다 합쳐서 모두 한 팀이 돼서 다 조합 잘 맞아서 꼭 우승하고 싶어요. 그게 이렇게 이 년 동안 준비한 이유가 꼭 그 좋은 성과, 우승을 하려고 이 년 동안 열심히 한 거고, 그러니까 꼭 진짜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 내고 싶어요. 우영이 형이랑 같은 팀에 이, 있게 됐었었어요. 어렸을 때 같이 있어가지고 잠깐 같이 있다가 그때도 우-, 우영이 형이 어렸을 때부터 되게 착했었어요. 그래가지고 되게 잘해주고, 그래서 우영이 형이랑 어렸을 때 알게 됐었죠.
어, 훈련 강도를 엄청 강하게 했어요. 어, 일단 저희가 해야 할 상대들이 포르투갈, 아르헨티나, 뭐 남아공 이렇게 강팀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체력적으로 그게 이렇게 뒷받침이 안 되면 그, 그 나라들과 어, 상대를 했을 때 저희가 이겨낼 수 있을까라는 그런 세- 생각이 들어서 체력적으로 잘 준비를 했고, 그리고 또 저는 또 개인적으로는 훈련을 할 때 일부러 어, 강인이랑 일부러 이렇게 상대로 해서 같이 훈련을 해봤어요. 일부러 워낙 잘하니까 어, 이렇게 좀 배워보려고 그런 생각으로 했는데 제가 많이 잡아당겨서 강인이가 저보고 뭐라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미안하고 어, 그렇다고 또 형인데 너 너무 뭐라 하지 말고.
너무 세밀한 거 아니에요?
제가 처음 들어왔을 때 그때부터 체력 운동을 했었어요. 힘, 훈련을 힘들게 했는데 뭐 지금 몸 상태는 꽤 훈련을 많이 하고 훈련 강도가 세니까 몸이 많이 힘들긴 하지만 저는 뭐 코칭 스태프분들을 믿고 열심히 하고 뭐 그 몸 상태는 저보다는 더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니까 믿고 뭐 열심히 하는 것밖에 없죠. 네, 뭐 열심히 해서 형들 말 잘 들으면 우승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형들 말 잘 듣고 형들 말도 잘 들어야죠. 재현이 형이 한 말은 다 거짓입니다. 제가 형들한테 가끔 되게 강하게 말할 때가 있어요. 근데 좀 그런 상황에 대해서 좀 미안하고 뭐 더 다음에는 좀 안 그러겠다고 생각을 많이 하고, 근데 형들이 그렇게 얘기하고 화나는 게 아니라 바로 풀어주고 해서 너무 형들한테 고맙고, 네, 그렇게 해서 더 한 팀이 돼가지고 꼭 우승하고 싶고, 그렇게 하는 것도 또 우승을 하고 싶으니까 같이 해서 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니까 일단 형들한테 많이 고맙죠.
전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운동장에 들어가면 뭐 선후배나 뭐 이런 부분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해요, 저는. 그렇기 때문에 강인이가 그렇게 말해서 기분이 상했다거나 그런 적은 진짜 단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. 왜 저희가 부족했던 부분을 말해주면은 거기서 또 일깨워주고 더 집중할 수 있게 되니까 저희한테도 더 도움이 되고 또 팀적으로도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저도 뭐 강인이가 그렇다 해서 기분 나쁘고 그런 건 없고 당연히 해야 된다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또 강인이가 그렇게 해줌으로써 또 더 동기부여가 되고 더 뭐 자신감이 생기고 그러는 것 같아요.
그쵸. 막내들이 그렇게 하기는 쉽진 않죠. 한국 정서상. <laughs> 하지만 강인은 뭐 어렸을 때부터 외국에 있었고 또 저희를 한두 번 보는 게 아니에요. 벌써 세 번, 네 번째 보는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가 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.
대회를 월드컵을 가면은 그렇게 힘들게 했으니까 도움은 될 거라고 생각해요. 아직 한국 소, 이제 한국 소집 거의 끝나가고 이제 폴란드 가서도 계속 할 거니까 어, 계속 꾸준히 열심히 한다고 매 훈련마다 열심히 하면은 그 결국에는 그, 그 과정이 결과에 나타날 거라고 꼭 진짜 열심히 해서 모두들 잘하고 싶어요. 그게 이렇게 저희는 좀 요번 대회 간절한 거, 그 간절함이 꼭 시합 때 보여줬으면 좋겠어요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